2024년 1월 7일 신년 새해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24년 신년 감사주일로 예배드립니다. 2024년 교회 표현은 성경을 읽고 듣고 지키는 삶을 살자입니다. 다음 주일 오후 예배는 재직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모든 재직들은 하나님의 큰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3부 예배 중에 2024년 전도대 발대식이 있습니다. 임명되신 전도대 대원들은 기도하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신임 재직자 모임이 다음 주일 오후 1시부터 2시까지 본관 1층 새가족부실에서 있습니다. 신임 재직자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참석하여 주시기 바라며 참석자 명단은 앞에 화면이나 주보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8회 성경필사대회가 마감되었습니다. 성경필사대회에 참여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드리며 제출하신 필사본은 다음 주일 14일부터 전시됩니다. 제6회 교육부서를 위한 기도 멘토링 프로젝트를 1월 1일 월요일부터 6월 30일 주일까지 진행합니다. 제6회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지만 아이들의 기도 제목을 받을 때까지 기도를 멈추지 마시고 계속해서 현재 멘토링 아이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년 부흥성회가 1월 29일 월요일 저녁부터 1월 31일 수요일 저녁까지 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부흥회가 은혜가 넘치고 성령 충만한 시간이 되도록 일정을 비워주시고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안주노회 여전도회 연합회 순회 헌신예배가 1월 9일 화요일 오전 11시에 열린중앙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오전 8시 40분에 출발합니다. 여전도회 임원 및 회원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제69회기 전국 주일학교 연합회에서 주관하는 전국대회에 유초등부 예대가 찬양과 율동 부분에 참가합니다. 참가하는 대회는 11일 목요일 오후 1시 30분 사랑의 교회에서 있으며 오전 11시에 대회 시작 예배가 있습니다. 찬양 부문에는 김용찬 어린이, 율동 부문에는 김하율 어린이가 참가하오니 참가하는 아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주보를 제본해드립니다. 순서대로 잘 정리하셔서 이름을 기재하신 후 교역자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헌금자 명단 일시 및 온라인 계좌 헌금 안내를 다음과 같이 알려드립니다. 온라인 헌금을 보내실 때는 홍길동 주일, 홍길동 감사 등과 같이 성함과 헌금 제목을 함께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온라인 헌금 계좌는 앞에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교회를 방문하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본관 1층 새가족부실로 오셔서 애창과 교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읽고 듣고 지키는 삶을 살자. 하나님은 성도님을 사랑하십니다.